양변 이런 변이 있나?
쾌변에 이런 변이 있나? 아유, 짜잔.
짠.
의료 관련된 얘기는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의료 관련 합의 같은 거, 그 얘기를 좀 해보죠.
음, 관심들 많으실 텐데. 어, 우리 의료에 관해서 조금 아는 변호사.
네, 조금 a little bit, 약간 아는 변호사라고 해도 뭐,
<laughs> 네, 네. 많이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하는데 그 중에서도 좀 조금 안다고 할 수 있는 우리 변호사님이 한번.
예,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예.
석사 아무나 하는 거 아니죠. 네. 그 의료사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일단 의료사고가 발생을 하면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진료기록부 확보하는 겁니다.
음. 음. 첫 번째, 음. 진료기록부 확보.
좀 의심스럽잖아요. 분명히 그냥 진료받으러 갔는데, 아니면 단순한 수술이라고 듣고 들어갔는데 아주 중대한 결과가 발생했다.
음. 음. 음.
예컨대 우리가 들었던 얘기와 다른 게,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진료기록부 등을 확보.
음. 음. 네.
등이라는 건 뭐냐면 간호정보지라든지 여러 가지 진료 관련된 서류가 있습니다.
음. 네.
이거는 의료법상에 이 돌, 달라고 요청했을 때 안 주면 처벌받을 수가 있어요.
네. 아, 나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네.
주, 주라고 하면 무조건 줍니까?
예, 무조건 줘야 되는데 문제는 가끔 위조나 이렇게 바꾸는 경우가 있겠죠.
네. 어. 그때 했던 거를 막 거기다 가필해가지고 문제가 생기면, 어.
예. 근데 오히려 그거는 저희는 고마워요. 저희는 그런 것들 찾아내면 그게 자신들의 실수라든지 과실이 인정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은 전문하시는 분들이 좀 필요해요.
어. 그게 찾아져요. 음, 음. 아, 근데 진료기록부는 다 외국말로 써져 있어가지고 우리도 재판에 많이 내는데 그거 다시 또 번역해야 돼요.
영어로, 영어로 써졌으니까 음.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되고.
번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의사 출신 변호사들이 그런 데에 좀 유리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일단 첫 번째로 그걸 해야 되는 거네요.
음. 가장 중요하고 그게 가장 중요한 증거 자료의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그걸 확보한 다음에 전문가의 뭐 자문도 구할 수도 있고요.
네.
그 이후에 이제 이 사람 이 의료기관을 민사로 갈지 형사로 갈지 판단을 좀 해야 됩니다.
음. 음, 음.
요새는 또 상황이 좀 위급하다면 형사 민사를 같이 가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그렇지 않고 좀 과실이 있어 보이는데 명확하게 우리가 판단이 어렵다라고 하면 중재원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요.
음, 음.
그 판단을 하는 게 두 번째 과정이 됩니다.
네. 음.
그 이후에는 절차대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형사로 가면 업무상 과실에 의해서 상해를 입거나 사망을 했거나 이걸로 형사 고소를 하는 거고, 민사로 가게 되면 이와 관련한 손해배상을 구하는 거고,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합의될 가능성이 있으면 중재로 한번 해보는 것도 방법이다.
음, 맞습니다.
네, 이런 말씀이네요.
실무적으로는 좀 과실이 명확하게 눈에 띄면, 그게 많이 띄면 형사로 가고요.
음. 음. 네.
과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진료기록부 감정이라든지 통해서 과실을 찾아낼 수 있다고 판단이 들면 민사로, 민형사를 같이 갑니다.
음. 음. 네. 어.
근데 과실을 찾기가 우리가 우리 힘으로 좀 어렵다라고 판단이 들면 모르죠.
우리 사실 일반인들은 잘 모르잖아요.
변호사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리고 모든 정보나 어떤 기술은 의사가 갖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입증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중재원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실무적으로 좀 그렇게 합니다, 저희가.
네. 네.
근데 의료소송은 이기기가 너무 어려워요.
아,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전공을 했는데 저도 포기를 했어요.
네. 많이 포기를 하시죠. 어.
안 합니다. 요새는 안 합니다. 너무 힘들어서. 자꾸 져요.
제가 전문 변호사 얘기했더니요.
음.
성공 확률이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아, 전승.
전승.
전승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어, 어.
그러니까 완벽하게 과실이 있으니까 청구한 금액을 다 주라고 하는 거는 이런 사건이죠.
어.
거즈 같은 거 놔두고 이렇게 개복 수술한 다음에 누가 보더라도 과실이 있는 경우, 그거 말고는, 그거 말고는 아예 안 돼요.
어. 어. 아내. 아, 정말, 네. 어.
대부분 손해배상 책임을 책임 제한을 해버려요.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환자 입장에서도 원하는 금액을 못 받고요.
네.
의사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런 게 반복되면 병원 운영을 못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우리 박지훈 변호사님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분쟁을 조정하는 중재위원회를 이용하는 것도 좀 실익이 있다.
음. 그렇죠. 그래서 가는 거죠. 딱 맞게 또 말씀을 더 해주시네.
말해서 네, 네.
해야 되는데 언제 더 가야 되나 싶어. 역시 양변입니다.
<laughs> 네.
예. 그래서 의료 분쟁 조정 중재원이죠.
음.
이 지금 그게 우리나라에 지금 됐는데 의료 분쟁 조정 신청이 상당히 많이 늘고 있는데요.
음.
이천십팔 년도 보니까 전년도 대비 이십 점 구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요.
음.
이천십사 년도 이게 만들어졌는데 이후에 계속 십일 점 오 퍼센트 평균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이용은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둘 다 동의가 돼야 됩니다.
네.
환자 측하고 병원 측, 의사 측이 동의가 돼야 되는데 한쪽이 안 가려는 경우도 좀 있고요.
음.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간혹 이걸 이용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환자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우리가 원래 원하는 금액보다는 약하지만 시간도 저-, 절약되고 비용도 크게 절약이 된다.
음. 음, 음.
그렇게 얘기하면 또 이게 재판은 뭐 아니면 도잖아요. 요건 걸입니다.
음. 그렇죠.
<laughs> 요건 걸 아니면 개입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개. 개 아니면 걸려.
어, 어, 어.
운 좀 유, 유 정도 나올 수 있고.
서로, 서로 양보, 한 발씩 양보하는 거니까.
그래서 요것도 조금 이용하면 좋을 것 같다.
네.
이 말씀까지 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예. 자, 이 주소 나가고 있죠. 이 주소로 상담 사례 주시면 저희가 이 방송 중에 아주 친절하게 그 상담에 대해서 해답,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로 꼭 주시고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댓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좀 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부탁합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는 양변, 이런 변이 있나?
쾌변의 이런 병이 있나?